지금 딜물약 드시고요. 고인 바로 올려주세요. 고인 블러드 뭐, 뭐 바로 올려주시고. 어이구, 씨.
다른 부족들은 필요 없습니다.
네, 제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달라고 한 게 그 뺑뺑이 도는 애들 있잖아요. 걔네들 때문에. 예. 네, 제가 왼쪽이었어요. 제가 왼쪽이었어.
쓸모없는 놈들, 너희가 바친 경비병들도 이 미개한 놈들을 궁전에서 쫓아내지 못한다.
영석은 미리 걸어두는 건 괜찮을라나? 그 혹시 영석 쿨 도나요?
아니, 아니, 증명해. 침입자들을 저지해라. 놈들의 머리를 바치는 부족, 내 공예를 얻을 것이다.
네, 그냥 미리 걸어주세요. 지금 딜물약 드시고. 오른쪽에 콰이부터 나오고요.
무당 부족이 대야와 권력에 굶주린
쿨타겟 딜
Five,
멸류의
하셔도 되는데 콰이 메인으로 해주세요.
four, three, two, one.
왜 우리가 대야를 고저해야 하는지.
어...
우리들은 문명을 지배할 이 정당한 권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.
윤회 쿨이죠? 윤회는 쿨이죠. 아까 그 쓰- 쓰셔가지고.
바닥 부족이 왜 모구 최고의 부족인지 보여주마.
마법 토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.
이것이 바닥의 힘이다. 이 부족이 진짜 부족이다.
뒤에 데리고 가서 탱킹 할 거고요.
영원 불멸의 진리야.
왜 카게시 부족이 왕을 보좌할 만한 힘을 가진 유일한 부족인지 보여주겠다.
유성 볼 수도 있긴 한데 아니다, 안 보겠다.
말도 안 돼!
유성을 보게 되면은 다 같이 맞아야 돼요.
우리의 힘은 최강이다!
어, 이거 헤드님 그 전투 안 걸리게 혼자 은신해서
누가 우리 전장에 매부리를 뿌렸지?
예, 천천히 쫓, 쫓아와서 방 구석에 숨어 있으세요.
카르닥과 카게시 부족 놈들이나 이런 배신을 저지를 것이다.
예. 지금 전부를 한번 써버리는 바람에
구르단 부족의 개들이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돌린다.
영석이 아마 안 될 거예요.
너희 부족이 가장 절실하니 분명 너희가 범인이다. 구르단 부족 말이 맞아.
우리 먼저 가요. 우리 먼저 가요. 우리 네 명만.
은행에서는 카르닥 부족이나 목적 달성을 위해 하등 종족을 개입시키겠지. 배신자는 나야. 각본을 잘 짜왔군. 하지만 우린 속지 않아. 너희 부족은 서로 결탁한 게 분명해. 폐하의 영광을 위해 제국의 이름으로 너희 모두를 쓰러뜨리겠다.
우리 방 중앙에서 먼저 죽어요.
시체를 뒤져.
계단 쪽에서, 예, 헤드님 계단 밑에서 술사님부터 부활 좀 시켜주시고요. 파티 딜은 좋으니까 뭐 괜찮을 거예요. 헤드님은 저, 그 술사님은 냥꾸님. 그다음에 술사님이 흑마님 부활시켜주시고 헤드님은 그 마나탐 하시고. 술사님은 저기 그 젠 되자마자 왼쪽에 사술, 사술사 매주 좀 해주시고요. 딜러분들 점쟁이 짤 해주시고 탱커 무쇠가죽 자를게요. 지금 딜물약 드시고.
잡아라.
네, 사술사 붙일게요. 사술사 잘라주시고요. 탱커 기절이에요. 이냄 잡고 그 위를 조금 무리해서 갈게요. 투물은 똑같, 투물은 똑같고요. 조금만 기다려요. 흑마님 그 지옥불 정령 그 해제 좀 해주시고요. 매즈 좀 부탁드릴게요. 위에. 술사님이 오른쪽, 양구님이 왼쪽. 왼쪽으로 붙어서 가요. 조금만 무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됐, 지체됐어요. 투물은 똑같이 엘리베이터 위에 천 노머들 패스할 거고요. 점프해서 올라타세요. 예. 지금 셰프 한 번만 주시고요. 투물. 예, 쿨. 와, 씨, 로머, 로머 진짜, 씨. 왼쪽에 좀 던 매즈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 지금.
조금 서둘러야 돼요, 우리. 양꼬님이 그 뒤에 똥개들 눈속 풀링 좀 부탁드릴게요. 네임드 add 안 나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좀 뭉쳐주세요. 그리고 고인 올려주시고. 어린 끝나면은 그 묶어 비워주시고요.
내 왕관을 훔친 당신
바로 갈게요. 그 저기 본진은 네모 기둥 쪽에 서주시고요. 지금 딜물약
너희가 내게 도전해.
블러드 올려주세요.
하지만 마지막 상대도 아닐 것. 내 무기의 위력을
불바닥 깔리는 거 바로바로 피해주세요. 여기도 좀 버그 있어서 불바닥이 되게 늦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. 어, 본진, 본진 피해요. 예. 말 끝나기가 무섭게 <laughs> 또 늦게 나타났네요, 불바닥이.
여기까지 고통을 안겨준 겁쟁이들아.
본진? 괜찮아요. 금메달 돼요. 이제 리셋하고요.